라운드 삼의 문제는 다음과 같다. 우선 라운드 삼은 공룡이 발견된 국가 퀴즈인데 주로 공룡이 어느 국가에서 발견되었는지 맞추는 퀴즈이다.
시작. 벌 모자.
다음 중 암펠로사우루스가 발견된 국가는?
저사 벌 모자.
다음 중 실락토르가 발견된 국가는?
저사 벌 모자.
다음 중 인도스쿠스가 발견된 국가는?
저사 벌 모자.
다음 중 이리타토르가 발견된 국가는?
저사 오 벌 모자.
다음 중 켄트로사우루스가 발견된 국가는?
저사 육 벌 모자.
다음 중 살타사우루스가 발견된 국가는?
저사 지 벌 모자.
다음 중 타르보사우루스가 발견된 국가는?
저사 팔 벌 모자.
다음 중 크리올로포사우루스가 발견된 국가는?
저사 콤 벌 모자.
다음 중 시아모티란누스가 발견된 국가는?
저사 십 벌 모자.
다음 중 디플로도쿠스가 발견된 국가는?
풀다음 벌.
정답은 미국입니다. 조타로팀 플러스 육백 점, 비오팀 플러스 삼백 점, 폴라레프 탈락. 따라서 조타로팀 승리.